사사기 8장. 에브라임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이르되 네가 미디안과 싸우러 갈 때에 우리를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우리를 이같이 대접함은 어찌 됨이냐 하고 그와 크게 다투는지라. 기드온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이제 행한 일이 너희가 한 것과 비교되겠느냐. 에브라임의 끝물 포도가 아비에셀의 만물 포도보다 낫지 아니하냐. 하나님이 미디안의 방백 오렙과 스엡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으니 내가 한 일이 어찌 능히 너희가 한 것과 비교되겠느냐 하니라. 기드온이 이 말을 하매 그때에 그들의 노여움이 풀리니라. 기드온과 그와 함께한 자 300명이 요단강에 이르러 건너고 비록 피곤하나 추격하며 그가 숙곳 사람들에게 이르되 나를 따르는 백성이 피곤하니 청하건대 그들에게 떡덩이를 주라. 나는 미디안의 왕들인 세바와 살문나의 뒤를 추격하고 있노라 하니 숙곳의 방백들이 이르되 세바와 살문나의 손이 지금 네 손 안에 있다는 거냐. 어찌 우리가 네 군대에게 떡을 주겠느냐 하는지라. 기드온이 이르되 그러면 여호와께서 세바와 살문나를 내 손에 넘겨주신 후에 내가 들가시와 찔레로 너희 살을 찢으리라 하고 거기서 브누엘로 올라가서 그들에게도 그같이 구한즉 브누엘 사람들의 대답도 숙곳 사람들의 대답과 같은지라. 기드온이 또 브누엘 사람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평안히 돌아올 때에 이 망대를 헐리라 하니라. 이때에 세바와 살문나가 갈골에 있는데 동방 사람의 모든 군대 중에 칼든 자 12만 명이 죽었고 그 남은 15,000명가량은 그들을 따라와서 거기에 있더라. 적군이 안심하고 있는 중에 기드온이 노바와 욕브하 동쪽 장막에 거주하는 자의 길로 올라가서 그 적진을 치니 세바와 살문나가 도망하는지라. 기드온이 그들의 뒤를 추격하여 미디안의 두 왕 세바와 살문나를 사로잡고 그 온 진영을 격파하니라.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헤레스 비탈 전쟁에서 돌아오다가 숙곳 사람 중 한 소년을 잡아 그를 신문하매 그가 숙곳의 방백들과 장로들 77명을 그에게 적어준지라.
기드온이 숙곳 사람들에게 이르러 말하되 너희가 전에 나를 희롱하여 이르기를 세바와 살문나의 손이 지금 내 손 안에 있다는 거냐. 어찌 우리가 내 피곤한 사람들에게 떡을 주겠느냐 한 그 세바와 살문나를 보라 하고 그 성읍의 장로들을 붙잡아 들가시와 찔레로 숙곳 사람들을 징벌하고 브누엘 망대를 헐며 그 성읍 사람들을 죽이니라. 이에 그가 세바와 살문나에게 말하되 너희가 다볼에서 죽인 자들은 어떠한 사람이더냐 하니 대답하되 그들이 너와 같아서 하나같이 왕자들의 모습과 같더라 하니라. 그가 이르되 그들은 내 형제들이며 내 어머니의 아들들이니라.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너희가 만일 그들을 살렸더라면 나도 너희를 죽이지 아니하였으리라 하고 그의 맏아들 여델에게 이르되 일어나 그들을 죽이라 하였으나 그 소년이 그의 칼을 빼지 못하였으니 이는 아직 어려서 두려워함이었더라. 세바와 살문나가 이르되 네가 일어나 우리를 치라. 사람이 어떠하면 그의 힘도 그러하리라 하니 기드온이 일어나 세바와 살문나를 죽이고 그들의 낙타 목에 있던 초승달 장식들을 떼어서 가지니라. 그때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셨으니 당신과 당신의 아들과 당신의 손자가 우리를 다스리소서 하는지라. 기드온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하겠고 나의 아들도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다스리시리라 하니라. 기드온이 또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요청할 일이 있으니 너희는 각기 탈취한 귀고리를 내게 줄지니라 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이스마엘 사람들이므로 금 귀고리가 있었음이라. 무리가 대답하되 우리가 즐거이 드리리이다 하고 겉옷을 펴고 각기 탈취한 귀고리를 그 가운데에 던지니 기드온이 요청한 금 귀고리의 무게가 금 1700세겔이요 그 외에 또 초승달 장식들과 패물과 미디안 왕들이 입었던 자색 의복과 또 그 외에 그들의 낙타 목에 둘렀던 사슬이 있었더라. 기드온이 그 금으로 에봇 하나를 만들어 자기의 성읍 오브라에 두었더니 온 이스라엘이 그것을 음란하게 위함으로 그것이 기드온과 그의 집의 올무가 되니라. 미디안이 이스라엘 자손 앞에 복종하여 다시는 그 머리를 들지 못하였으므로 기드온이 사는 40년 동안 그 땅이 평온하였더라.
요아스의 아들 여룹바알이 돌아가서 자기 집에 거주하였는데 기드온이 아내가 많으므로 그의 몸에서 낳은 아들이 70명이었고 세겜에 있는 그의 첩도 아들을 낳았으므로 그 이름을 아비멜렉이라 하였더라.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나이가 많아 죽으매 아비에셀 사람의 오브라에 있는 그의 아버지 요아스의 묘실에 장사되었더라. 기드온이 이미 죽으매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서서 바알들을 따라가 음행하였으며 또 바알브릿을 자기들의 신으로 삼고 이스라엘 자손이 주위의 모든 원수들의 손에서 자기들을 건져내신 여호와 자기들의 하나님을 기억하지 아니하며 또 여룹바알이라 하는 기드온이 이스라엘에 베푼 모든 은혜를 따라 그의 집을 후대하지도 아니하였더라.
기드온은 하나님의 역사로 불가능한 전투에서 승리를 거둡니다. 패전을 한 미디안은 도망을 갑니다. 기드온은 그들을 추격하기 시작합니다. 추격은 맞서 전투를 할 때와는 상황이 다른 양상으로 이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추격은 마치 토끼몰이를 하듯이 뒤쫓는 이와 매복하고 기다리는 이가 다 있어야 합니다. 그러려면 300명의 소수 정예로는 힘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기드온은 에브라임 지파에게 지원을 요청합니다. 기드온은 에브라임 지파에게도 사자를 보내 요단강을 건너 도망하려는 미디안 사람들을 막아달라고 합니다. 이에 에브라임 사람들도 미디안을 잘 막았고 오렙과 스엡이라는 두 지휘관도 사로잡아 처형합니다. 이렇게 전쟁이 잘 마무리된 것 같습니다. 이제 기드온이 사는 날 동안 그 땅이 태평하게 되었다는 말이 나오면서 이야기가 끝나야 할 것 같은데 기드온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본문을 보면 에브라임 지파가 기드온에게 찾아와 따지기 시작합니다. 왜 전투에 처음부터 우리를 부르지 않았느냐고 말입니다. 하지만 그들이 처음에 불리한 상황에서 불렀으면 왔을지 의문인 상황입니다. 정확히 알 수 없지만 정황상 이렇습니다. 미디안의 강력한 지배를 받던 이스라엘은 아무런 저항도 못했습니다. 심지어 기드온이 미디안의 성전을 부셨을 때도 이스라엘은 두려워 떨었습니다. 그리고 기드온이 죄인이라는 것을 이름을 붙여 만방에 알립니다. 그 행동은 기드온을 내줄 테니 잘못 없는 우리를 빼달라는 항복하는 태도와 같습니다. 전쟁이 임박했지만 누구 하나 결기를 가지고 전쟁에 임하고자 하는 사람들은 없었습니다. 이런 와중을 생각해보면 지금 에브라임의 반응은 의아스럽습니다. 그들이 정말 전쟁에 부름받지 못해서 지금 따지고 있는 것이겠습니까? 아니면 전쟁에 승리하고 나니까 그제서야 무언가 밥숟가락 얹고 싶은 마음이 생긴 것이겠습니까?
에브라임의 이런 태도는 무척이나 기회주의적으로 보이지만 기드온은 그 자세를 낮추어 우리가 처음부터 미디안과 싸운 일보다 너희가 그들의 두 지휘관 오렙과 스엡을 잡는 것이 더 큰 일이라고 추켜 세우며 그들을 누그러뜨립니다. 그러면서 본문은 또 다른 에피소드 하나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승리했지만 아직 살아남은 적군들이 있었습니다. 기드온은 끝까지 그들을 추격합니다. 남은 군사 한 명까지 섬멸하겠다는 각오로 말입니다. 그렇게 숙곳을 지났습니다. 숙곳은 요단강 동쪽 얍복강가에 위치한 곳입니다. 그때 피곤한 군사들에게 식량을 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하지만 거절당합니다. 거절의 이유는 아직 세바와 살문나를 확실히 이긴 게 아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기드온은 그곳에 있던 숙곳 사람들에게도 지원을 요청했습니다. 군사적인 지원도 아니고 먹을 것을 지원해달라는 요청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기드온의 요청에 단번에 거절하고 맙니다. 숙곳만 그런 것이 아니라 브누엘 사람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숙곳이나 브누엘은 에브라임 사람과는 조금 대조되는 모습을 보입니다. 왜 그들은 기드온의 요청을 거절했겠습니까? 이 또한 본문을 봐서는 이유를 정확히는 알 수 없지만 유추해 볼 때 그들은 에브라임과는 달리 기드온의 승전보를 아직 전달받지 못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러니까 기드온이 미디안을 상대로 대승을 거뒀다는 소식을 아직 모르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유추를 뒷받칠 만한 근거가 6절의 말씀입니다. 이 말을 들은 숙곳의 지도자들은 우리를 보내 당신의 군대에게 빵을 주라니 세바와 살문나가 당신의 손아귀에 들기라도 하였다는 말이요 라고 비아냥거렸다. 숙곳 지도자들은 비아냥댑니다. 마치 미디안이 너희들의 장난감이냐, 니들이 미디안을 알고 싸워보고 이겨보기나 했냐라는 말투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아직도 기드온의 승리를 알지 못하고 있는 것으로 추정할 수 있습니다. 미디안 접경 지역에 있던 그들은 혹시 기드온이 패배했을 때 미디안에게 당할 보복이 염려되었던 것 같습니다. 피곤하게 적을 쫓고 있는 기드온과 300명에게는 배신처럼 느껴지는 행동이었을 것입니다. 나중에 기드온은 이런 그들을 자신을 희롱했다라고 표현합니다. 기드온은 분노하여서 내가 세바와 살문나를 잡아서 다시 돌아올 때 너희를 가만두지 않겠다고 으름장을 놓았습니다. 그리고 그 자신의 말대로 세바와 살문나를 잡은 후에 숙곳과 브누엘 사람들을 잔인하게 징벌하고 죽입니다. 아무리 잘못했다지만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하라고 세운 사사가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을 죽일 수 있습니까? 이것을 어떻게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이러한 기드온의 행동을 이해할 수 있는 표현이 5절에 나옵니다. 기드온이 자신과 함께하는 300명을 나의 종자라고 표현합니다. 이 말은 내 발 아래에 있는 백성이란 의미로 누군가의 지배 아래에 있음을 표현하는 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기드온과 함께 싸우는 300명을 동역자라고 말씀하셨는데 기드온은 내 발 아래에 있는 사람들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역사와 하나님의 승리를 그저 자신의 것으로 격하시키고 있는 교만함의 결과였다는 것입니다. 기드온은 작은 자에서 하나님께 온전히 맡김으로 큰 용사의 삶을 살고 큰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끝까지 그 승리를 지켜내지 못했습니다. 그것은 그 승리의 배후에 그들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을 잊어버리고 그 모든 것이 자신의 능력이라고 생각하였던 기드온의 교만 때문이었습니다. 그 교만은 결국 죄가 되었고 많은 사람들을 죽이게 되는 참혹한 결과에까지 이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드온은 결국에 하나님께서 세우신 사사에서 타락한 죄인으로 전락하게 됩니다. 그는 결국 변하게 되는 것입니다. 기드온은 금으로 에봇을 만들어 자기의 집에 있는 오브라에게 두었습니다. 무슨 의미이겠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알고 싶으면 자기에게 오라는 것입니다. 또한 기드온의 아내가 많았고 그의 아들은 70명이었다는 점, 그리고 세겜에 있는 첩의 아들의 이름은 아비멜렉, 곧 나의 아버지는 왕이다 라는 뜻임을 볼 때 실제로 기드온은 왕처럼 이스라엘을 다스렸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드온이 죽자 백성들은 이내 바알을 음란하게 섬겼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을 구원하신 하나님을 잊고 기드온과 금 에봇을 우상으로 섬기다가 기드온이 죽자 기드온과 그의 집을 버리고 바알을 섬기게 된 것입니다. 이러한 기드온의 이야기의 결말은 매우 씁쓸합니다. 기드온이 스스로 작고 약하다고 생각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를 큰 용사로 만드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가 스스로 왕이 되고자 할 때, 그 왕의 자리를 거절치 않을 때 하나님은 그를 떠나셨고 그는 죄인의 자리에 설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승리와 성공 뒤에 기드온은 하나님의 구원을 잊고 자신을 높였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도 날마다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베푸신 구원과 은혜를 말입니다. 그것을 잊어먹지 않는 한 우리는 은혜를 지키며 살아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 은혜를 지키며 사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원하고 축원합니다. 은혜의 주님, 영적으로 어두운 세상 가운데 세상의 풍조를 따라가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믿음의 세대로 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오늘 허락하신 말씀을 나의 말씀으로 만나기 위하여 함께 깊이 묵상하시며 기도하시는 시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합니다.